오늘 할 게임은 침피치파스라는 게임입니다. 그냥 모든 공포 게임을 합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너무 싫다. 이런 거 안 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와. 답도 없네. 조회수에 늪에 빠졌어. 시작하자. Hello viewer. I downloaded this video that was recently leaked on the web by an anonymous user. 그냥 내 걸 해킹했다 이거 아니야? 침피 치파스.
Okay, lads, let's take this from the top. <clears throat> Do you want to know what's driving everyone bananas? Well, come on down to ChimpyChippas. Try our wide range of milkshakes, burgers, and fries that'll have you coming back for more.
<laughs> 막 이런 모습이 약간 파피 플레이타임하고 비슷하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Are you as excited as Chipper the Chimp is to, uh, eat all of our...
저 원숭이가 침피인 것 같아요.
Shit. Sorry, sorry. Bloody monkey. Just... Who cares? Just... We're gonna do it again. Just give me another go. From the top.
음, take one에서 take two.
Alright, give me one more. From the top.
다시 녹화하나 보다.
Do you want to know what's driving everyone bananas?
뭐지? I'm so hungry? Trace your so long. I see you sitting there.
And ChimpyChippas and our iconic Chimpy Cheeseburger.
어? 어쨌든 배고프대.
I don't know where this, but Chimp is waiting for you.
저기 옆 동네 라무도 배고프다고 하는데 둘이서 서로 잡아먹기 대회 하는 게 어때요?
Look, I know you guys spent time off making this monkey thing, but has no one realised how fucking creepy it looks? Or is it just me? Because I can tell you right now, I'd never take my daughter to
어? 뭘 꼬라봐 이 새끼야. I'm hungry. 어? 어? 오, 이대로 이어지는 거야? 야, 이거는 프레디잖아. 나 프레디가 제일 싫어. 꼴 보기가 싫어. <laughs> 야, 근데 뭐 이렇게 많냐? 집이? 집이 왜 이렇게 넓어? 그리고 렉은 왜 걸려? F, phone in, out. 아, 꺼졌다고? 불이. 와, 근데 이거는 약간 쫄린다. 딱 봐도 밑에 층으로 가야겠지? 근데 원숭이 있었잖아.
아무것도 안 열리는데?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포기하고 삶에 순응하는 게 어떨까? 우리 굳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 근데 왜 화장실 문은 왜 열려? 다 안 열렸잖아. 그럼 다 안 열려야지. 화장실 문만 무섭게 왜 열리냐고. 그리고 퓨즈는 어딨어? 라디오는 뭐 이렇게 많아? 아, 퓨즈가 지하실에 있어? 어, 누가 들어왔다. 그리고 hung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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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ngry. 어, 뭐야? 어, 숨어. 야, 근데 hungry라고 밑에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러면 제가 주인 아니야? 그냥 내가 여기 침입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렇게 모를 수가 있다고? 이렇게 열심히 써놨는데? Hungry를? 와, 저 사람 약간 오빠 멋져요. 저기 바로 코스플레이 건가? Escape the house, the front door. 도망치래. 어, hungry라고 써져 있어. 아예. 근데 뭐 어디 도망칠 수 있을 때가 있나? 야, 이 정도면 주인공이 남의 집 온 거 맞다니까, 이 정도면. 갑툭튀? 뭐야? 어? 엥? 집에 이런 곳이 왜 있어? 어, 오빠. 뭔데? 뭔가 레스토랑 같죠? 어, 뭐야? 서프라이즈 파티인가? 나는 소소한 거 안 바라고, 나 요즘 금값이 비싸졌더라고. 금값 하나만, 금괴 하나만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즘 금값 비싸더라. 여기로 가야 되나봐. Love is open the door. 없는디? 무기를 써. 무기를 저거를 챙겨야지. 아유, 얘도 멍청하다 아주. 문이 왜 열려있죠? 그럼 지나갈 수밖에. 뭐야? 오잉? 뭐야 여기가? Her space is ours. She is watching you. We are watching you. 어? 언니였어? 누나면 난 좋지. 뭐 이렇게 눈이 많아? 야, 근데 이렇게 고퀄이면 개쩐다. 그냥 스팀으로 하나 내도 되겠는데? 진짜?
이게 뭐야? 어? 뭐가 있다. 이 돌려, 아이씨. 내 몸을 돌리지 말고. 일구팔삼? 어, 됐다. 어, 뭐야? Hungry, hungry, hungry. 왜 이러고 살아요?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어, 눈이 날 꼬라본다. 뭐 없네? 일단 문 닫아둬야 돼. 누가 들어올지도 몰라. 꼭 이러고 내가 죽는데. 저기 눈이 있는 것 같은데요? 기분 탓입니까? 반짝반짝거리는데? 아, 사장님 쫓아올 거면 빨리 쫓아오고 빨리 진행을 시켜주세요. 어? 아! <laughs> 아, 여기에 뭐가 있었구나. 미란다? 미란다 씨? 여기까지 올 거예요? 어, 오빠 안녕? 와, 도망쳐. 뭐야, 미로인가? 남자는 오른쪽이지. 남자는 오른쪽이지. 남자는 오른쪽이지. 남자는 오른쪽이지. 시방 오른쪽이 없다. 남자는 오른쪽이지. 오, 뭐야? 어, 열렸어. 뭐야? 역시 남자 오른쪽이지. 오른쪽만 향해서 가면 언제든지 정답은 있어. 개쩔었다. 뭐야? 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뭐라도 줘야지. 아니, 원래 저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아니, 사장님, 아무것도 안 보여요. 원래 이래요? 뒤졌다. 넌 뒤졌다. 어, 뭐야? 예? 원래 이렇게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아하! 앞에 조명기구 있는데 못 봤구나.
ChimpyChippas was open for three months before the shooting in January.
아, 원래 이렇게 진행하는 거였는데? 아, 죄송해요. 뭔지 몰랐어요. 뒤졌다, 이제. 진짜 뒤졌다, 넌. 맥크리 타율 가자. 오, 잠깐만. 어? <laughs> <laughs> 아, 어디 나온지 알려줘야지. 소리만 들리면 어떡해. 발소리도 안 느껴. 다시 뒤졌다. 통, 통, 통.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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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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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델 워킹으로 오는 건 좋은데 좀 빠르게 오는. 나 aim이 실화냐? <laughs> 이게 바로 간디 aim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평화가 가득하길. 근데 저 누나 모델 워킹으로 겁나 작아. 너무 빠른데? 잠깐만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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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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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로 오지 말고 뒤로 와야지. 뒤로 와야지. 왜 거기로 와. 아 잠깐만, 나 어디 갔어? 어 뭐야? 없앴어? 없앴다! 아, 내가 어떻게 이 저거를 못하는 줄 알고, 에프피에스 게임이 단점이란 걸 알고. 누나, 나를 잘 알아왔구나. 아, 내가 에프피에스를 못해 잘. 뭐야? 오? 어, 뭐야?
You thought you could escape us, and yet you have set us free. You watched the video and walked through our spaces.
야, 형 누나들 많다.
Now we follow you back to your world, and we are so hungry.
저 형 능력남이었어. 안녕? 오, 개쩐다. 와, 이 정도면 진짜 스팀에서 나와도 될 만한 수준의 퀄리티인데? 아, 그러면 천구백팔십사 년 때 없어진 건데 지금 주인공이 여기를 간 거야. 들어간 거야. 여기는 저승인가? 그러면?
헐. 와, 근데 연출도 괜찮고 스토리도 괜찮네. 어, 나쁘지 않았다. 내 aim만 좋았으면 너희들 싹 다 죽었어, 이씨. 감사합니다. 사이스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공포게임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에프피에스 게임을 해야 되나? <laughs> 더럽게 못 맞추네.